얘기하면서 손톱 물어뜯으세요.
네.
그래가지고
이제
네. 그래가지고
몰카가 뭐니?
빠빠빠빠. Money money money.
<laughs> 이 여성분이 실패를 해야만 저희가 출연료를 받아가고 성공을 하면 돈을 못 받아갑니다.
어, 저희가 준비한 아바타. 손톱이 길고 손톱으로 모든 걸 다 이루어내는 상금을 눈독 들인 여자예요. 위험합니다.
저희가 또 분발해서 이겨야지.
자, 이렇게. 자, 우리 남성분이 도착을 했습니다.
어, 저, 어떻게 됐어요?
오, 이제 입장을 해서.
아, 안녕하세요.
네, 안녕하세요.
어, 지금 마음에 들어있었는데.
네.
아,
네.
오, 지금 호감이 있어요.
네.
자연스럽게 이어가세요.
아, 덥네요. 예.
네, 어, 처음 뵙겠습니다.
예.
전 박문정이에요.
네. 아, 저는 최정인이에요.
아, 아니에요.
어, 남성분이 웃음이 끊기질 않아요, 지금.
<laughs>
예.
네.
아, 문정 씨가 너무 이,
덥네요. 갑자기. 예.
어, 덥네요.
문정 씨 좀 못생기게 만들어야 될
네.
네.
텐데 너무 이뻐가지고.
어디? 예.
어, 덥네요. 네.
네.
<laughs>
어디서 오셨어요?
얘기하면서 손톱으로 귀 한번 파세요.
제가 이래 보여도 굉장히 그, 굉장히 그, 음.
네.
잘한다.
네. 아,
그리고 입으로 훅 불어주세요.
아, 제가 너무 설레가지고.
그래서 이제 이 년 만에 네, 이런 자리 나.
네.
그래서 이제 이 년 만에 이제 이런 자리 나와서
좋아요, 좋아요, 좋아요. 얘기하면서 손톱 물어뜯으세요.
네.
그래가지고, 그래가지고,
전 손톱 물어뜯는 걸 되게 좋아하거든요.
저 손톱 물어 뜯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뜯는 걸 되게 좋아해요.
네?
손톱 물어 뜯는 거.
아, 손톱?
잘한다.
성함이 정인이에요?
네. 최정인이에요.
최종 인으로 삼행시 해드릴게요.
어, 정인 씨 이름으로 삼행시를 지어드리고 싶어요.
어, 어떻게?
운 띄워보세요.
최?
네.
네, 최.
최고의
최고의
정.
정신 나간
정신 나간
인.
인간.
인간. 인간.
너무 좋다 그러면서 전원주 선생님처럼
아.
아우, 좋았어요.
웃어주세요.
아, 어, 근데 너무 괜찮지 않았나요, 그래도?
아우, 음, 괜찮았던 것 같아요. 아, 덥네.
아, 죄송해요. 제가 너무 설레가지고 그래요.
아, 예.
설레서 제가 남자랑 이렇게 대화하는 게 너무 오랜만이에요, 진짜.
네. 저도 아, 좀 많이 설레고 있어요. 그 네.
저를 보고. 저한테 설레신다고요?
매력적이라고 해야 되나? 솔직하니까.
어, 남성분이 지금 호감이 있어, 지금 호감이 있어, 벌써.
예. 예, 호감이 있어요. 왜냐면 이게 앞으로 이렇게 이렇게 대화하는 게 호감이 있다는 거거든요, 이렇게.
그렇죠. 안 되겠어요, 이거.
코 한번 파세요.
음, 애, 애꿈 필요 없으세요?
코 한번 파세요. 코 한번 파시고 입으로 후 부세요.
<laughs>
아니, 이 정도면은 결혼해야 되는 거 아니에요?
네. 아, 잠깐, 나이가 어떻게?
아씨!
아, 아, 나이가 어떻게?
아씨!
아, 아, 괜찮으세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죄송해요.
아, 이거 무슨 연기죠?
아니, 스스로
아, 죄송해요.
이거 아바타의 연기 이거 뭐죠?
자기가
괜찮아요?
아, 이게 너무 뾰족해가지고 손을
음. 잠깐 손, 손 좀 봐도 될까요?
아,
본다고요?
아, 예, 잠, 아, 그냥 손 좀 있고.
이거 남자들의 그 전형적인 작업 멘트인데요, 이거.
네.
이런 식으로 여자 많이 꼬셨죠?
엄청. 네.
이런 식으로 여자 많이 꼬셨죠?
아니요, 저 그렇지 않아요.
선수네.
아, 제 손도.
선수네!
어, 지금 남자분 당황했어요.
내가 아무리 남자를 몰라도.
약간 당황했어요.
아, 그렇지 않아요.
지금 많이 당황하셨는데, 남성분?
손금
네. 그래서 어떤 일 하세요?
저요?
네.
맞춰보세요.
글쎄, 맞춰보세요.
좀 남들을 이제 코디해 줄 수 있는 그런 거,
어.
저는 소 키워요.
줄 수 있는 그런 거.
어. 저는 사실 소 키워요.
음. 네?
소. 소 키워요.
네?
소. 소. 음매의 소.
아, 진짜서요?
예.
어디 어디?
홍천, 홍천.
혹시 홍천 아세요? 홍천에서 소 키워요.
네네네.
아버지가 키우니까
키우는 자체가
뭐 아버지가 키우니까 저는 그냥 뭐 밥만
밥만 줘요.
놀러 가서
줘요. 예. 그런 것만 해요. 저는 대충. 예.
저 어저께 외국 사람이 소 한 마리 사갔어요.
정도?
저 어저께 외국 사람이 소 한 마리를 사갔어요.
음. 그냥 통째로?
우리 소를 보더니
우리 소를 보더니
예.
You are so beautiful 이랬어요.
You are so beautiful 그러면 사갔어. <laughs>
너무 좋다 그러면서 전원주 선생님처럼 웃어주세요.
너무 좋네요.
오, 남성분이 웃음이 터지기 시작했어요. 예.
뭐 이거 나랑 지금 데이트하는 건데 지금.
예.
<laughs>
가지고
사 단계 갑니다.
네.
어떡하면 좋을지.
뭐 뭐나 시켜 먹죠? 일단.
뭐, 뭐 좀 얼음 좀 씹어야 될 것 같은데 제가 너무.
아, 제가 물 가져올게요.
아, 예.
잠깐만요.
자, 이제 음식 시킵니다. 음식 시켜요. 오, 혼자 신났어요.
어, 아, 혼자 신나네, 신났어 지금.
혼자 신났어요.
오도방 좀 그만해요.
네, 물 좀 더 주세요.
예, 몰카 느낌 나면 안 돼요.
이거 가져가도 될까요?
얘기하지 마요. 가만히 좀 있어. 야, 이씨.
어, 어, 나왔네요.
아, 드세요, 드세요.
먹다가 이런 소리 내세요. 자, 이제 이빨에 사이 낀 거 빼세요.
음.
껴요. 네.
이수 씨.
교정을 해가지고 이에 잘 껴요.
맥주 좋아해요?
예, 막걸리 좋아해요.
주량이 어떻게 돼요?
막걸리 좋아요, 막걸리.
주량이 혹시?
네 사발.
네 사발.
아, 요만한, 요만한데?
아니, 큰 세수대로.
깨끗한데 아니면
누구 거에 붙여? 대야로. 큰 대야로. 이, 이만한 거.
큰 거. 음.
다라이, 다라이.
이거 알아요? 달아, 달아, 달아.
혹시 그거 알아요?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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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뭐 하는 거게요?
뭐 하는 거게요?
음, 음, 음?
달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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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달아.
무슨 말일까요?
할머니가 고무달아 찾는 거예요.
할머니가 고무달아 찾는 거예요. 고무달아 찾는 거예요.
아, 잠깐만요. 남성분 터지면 안 돼요.
나랑 데이트.
지금 형 막아야 돼요.
나랑 데이트.
막아야지.
아, 나도 모르게 지금 웃겨버렸네.
아, 나도 모르게 또 웃겨버렸네요.
아,
야, 잠깐만요. 아바타가 진짜 로봇처럼 움직였어.
러브샷! 러브샷!
오.
오. 야, 지금 남성분은 내가 볼 때는 지금 넘어갔어요.
봤을 때 어때요? 어떤 것 같아요?
어? 오빠 이리 가까이 와요.
오빠 여기 가까이 와봐요.
자세히 보니까 오빠
자세히 보니까
못생겼어요.
못생겼어요. 못생겼어요. 약간 좀, 예.
아이고 우리.
오, 제 남자에게 상처되는 말을 했어요, 지금. 자, 마지막 단계 갈게요.
오빠 손, 손톱 또 깨물어 볼게요.
그러면 혹시 그 제가 오빠 여기 손톱 한 번만 깨물어봐도 될까요?
음.
깨물어봐도 될까요?
와, 과연.
근데 내가 볼 때는 아, 할 것 같아.
제가 오빠 여기 손톱 한 번만 깨물어봐도 될까요?
어, 어, 어떻게? 네?
그냥
아니요, 괜찮아요. <laughs>
아, 지금 이거 실패인가요?
오, 어, 지금 잘해왔는데요, 우리 박모양.
예, 여기서 무너지나요?
아, 그러면 그러면 아, 아니 아니 그럼 들어봐 들어봐.
아니, 아니야. 괜찮아요. 어떻게?
오, 스스로 잘할 수 있을 것 같은데요.
자, 한번 맡겨보시죠.
자, 맡겨보겠습니다.
저는 정인 씨라고 했죠.
음, 음. 네.
굉장히 마음에 들어요.
오, 야, 이런 식으로 간다고요?
네.
어, 앞으로 또 조금 더 좋은 인연을 만들어가고 싶어요.
음.
저는 만약에 정인 씨가 이런 부탁을 하면 우리 서로 해주는 거 어때?
야, 이거 어떻게 넘게 하려고.
야,
왜냐면 상금이 걸려있거든요.
한 번만, 한 번, 진짜 한 번만.
야, 여성분 애절해요.
안 돼?
애들한테
애절해요. 자, 십 초 드립니다.
어.
십 초.
그런 만남을 이어가고 싶어서.
십, 구,
네.
정인 씨의 생각은 어떤지. 저는
팔,
응.
약간 정인 씨랑 그런 만남을 이어가고 싶어서.
칠, 육, 오, 사, 삼,
한 번만.
네?
이.
뭐?
한 번만, 한 번, 진짜 한 번만.
아.
지는 거 아닌가요?
아!
손톱 한 번만 깨물어봐도 될까요?
어? 아, 그거는 모르겠어요.
그건 모르겠다고.
아! 안타깝습니다.
어떻게 재도전 어떻게 할 거면은 물 원샷해요.
네.
아, 포기하셨네요.
아, 근데 너무 잘해주셨어요. 난 전 지는 줄 알았어요.
어.
물 좀 가져올게.
네.
아, 잘했는데 진짜 될 줄 알았어요.
자, 올라 올라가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올라가야겠네요.
예, 아. 아!
자, 남성분 들어오세요. 와, 와, 뭐 우리가 시켜서 이렇게 했지만, 와, 남성분 정말 잘해주셨어요.
아.
아.
아, 거의 다 됐는데요.
참아.
원래 그런 사람이 아니에요.
네, 원래 그런 분이 아니에요.
네, 그러니까 아까 다 이렇게 봤어요.
어.
액세서리라든지 했는데, 어, 손은 아닌데, 손은 아닌데.
자, 아무튼 어, 저희가 지금 막판에 예,
네.
대역전했어요.
아,
네.
네.
덕분이에요.
야, 아, 잠깐만요. 이분 못 보겠어 나.
난 애원한 거, 아, 제발 한 번만, 우리 정인 씨,
네. 네.
아,
우리가 내 자신도 내가 조금 수치스럽더라고.
아, 그러니까 저는 저기 여기 좀 자리를 좀 피해 있을게요.
네.
안 돼요.
아,
몰카가
머니!
구독.
좋아요.
알람 설정!
알람 설정. 아, 됐다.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어요.
수고하셨습니다.
피해, 피해.
아유.
아, 진짜!
Enjoy nscreen.